예, 안녕하십니까. 날라농부입니다. 아, 오늘 뭐 지금 체리 꽃들이 지금 개화가 거의 만개가 된 것도 있고, 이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레기나입니다. 이거는 레기나가 이렇게 이제 된 것도 있고. 아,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이게 지금 어, 여러분들 첼란입니다. 첼란. 예, 첼란이 엄청나게 열립니다. 예, 정말 무식하게 열립니다. 무식하게. 예, 정말 뭐 다른, 다른 체리에 비하면 얘 열리는 거 보면 정말 놀랄 정도로, 어, 빡빡하게 열립니다. 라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열립니다. 예. 올해 이게 지금 접수를 줘가지고 접을 좀 늘리려고 저도 좀 했는데, 아, 이게 전부 다 꽃눈이어 가지고 갖다가 줬는데 이 접을 붙인 게 전부 꽃눈이랍니다. 아주 진짜 큰일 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접수 묘목은 별로 없습니다. 예, 저한테 뭐 물어보지 마시고. 아, 이거는 정말 엄청나게 열립니다. 예, 첼란은 이제 저희가 미국 거와 직접 비교를 해보고 열매를 제가 삼 년째 지금 보고 있는데, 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아, 이 과경이 짧았습니다. 굉장히 짧았습니다. 예, 짧아가지고, 어, 이제 조금 바닥바닥 붙어 있었어요. 예. 근데 이제 올해는 제가 이제 개화 전에, 개화 전에 붕산을 줬습니다. 붕산. 예. 붕산을 주면은 어떨까 해가지고 이제 그 배나무에서 붕산을, 보통 이제 배나무에서, 어, 붕산을 많이 줍니다. 예, 붕산을 주기 때문에 저도 이제 체리에서 붕산을 주긴 줍니다. 어, 줬는데 올해는, 어, 줬더니만은 지금 이런 거는 거의 수정이 다 된 거고요. 어, 붕산을 줬더니만은 확실히 꽃이 활력이 넘치고, 꽃이 활력이 넘치고, 어, 완전히 그 과경도, 과경도 확실히 길어졌습니다. 이제 작년 같은 라핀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핀을. 지금 요 조금 레기나는 원래 자체가 이제 과경이 길기 때문에 레기나는 지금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수정됐는데 지금 비 오고 있습니다. 네. 라핀 같은 경우가 이 좀 과경이 짧아 가지고, 아, 다락다락 가지고 붙어요. 예, 이거 라핀인데 다락다락 붙는데 지금 올해 라핀 보면은 라핀도 과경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예. 라핀도 과경이 길어지고 꽃도, 꽃도 굉장히 컸습니다. 예, 커졌습니다. 예, 꽃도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예, 보시면은. 예. 아, 이 정도로 꽃이 커졌고 과경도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에, 아, 붕산이 이 개화전 붕산 살포가, 어, 체리에 어, 어떤 영향을 줄까 하고 지금 올해부터, 어, 정량의 반만, 예, 주라는 거 반만 올해 한번 줘봤습니다. 줬더니만은, 어, 확실히, 어, 과경도 길어지고, 예, 과경 같은 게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예, 과경이 길어지고, 예, 과경이 확실히 길어지고 꽃이 활력이 넘치더라. 예, 꽃이 굉장히 활력이 있습니다. 예, 뭐 흐물흐물한 것도 아니고, 지금 이쪽도 이제 레기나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삼십 퍼센트 정도 개화를 했는데 정말 꽃이 큽니다. 꽃도 엄청 크고 활력이 기가 막힙니다. 지금도 물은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는데, 예, 뒤영벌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어, 벌이 어디서 나느냐? 여러분들 뒤영벌은 꽃 속에 들어가 잠자고 있습니다. 꽃 속에 들어가서, 꽃 속에 들어가서 잠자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여 속에 들어가 자고 있습니다. 예. 어디 있냐? 여러분, 지금 예, 여기 들어가 자고 있네요. 저, 요쪽에. 예. 어, 저 속에서 쏙 파고 들어가서 안 나오고 자고 있습니다. 예. <laughs> 비 그치면 나, 나오려나 봅니다. 예. 어, 지금 벌들도 이제 비가 오니까 이제 만들어 집에를 못 가고 여기서 지금 자고 여기 지금 피해 있습니다. 예. 비가 조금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예, 여튼간에 여러분들 그 개화 전에, 개화 전 붕소, 붕소가 아니고, 어, 엽면살포니까 붕산이겠죠. 붕산. 붕산은, 어, 한번 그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붕산을 살포하면 과경도 길어지고 수정 능력도 좋아지고 확실히 꽃의 활력이 넘친다. 예. 그래서 벌을 엄청나게 불러드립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는 이제 그 올해 이제 첫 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거는 순직이 안 하고, 순직이 안 하고 이제 내년부터는 거의 다 결과지로 이제 만들 겁니다. 결과지로 거의 다 달 거라 올해는 어 이제 이렇게 전부 목대가 이제 아직은 지금 피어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이런 형태로 전부 결과지에 이제 달릴 겁니다. 결과지에. 지금 이런 거 보시면은 레기나 같은 게 보시면 전부 결과지에, 예, 이렇게 전부 저는 목대가 아닌 이렇게 전부 결과지에 지금 꽃이 달려 있습니다. 아직 개화가 이제 막 진행 중인데, 예, 이런 거는 특히 또 이제 그래도 붕산을 잘 해주시면은, 붕산을 꼭 엽면살포 해주시면은, 어, 이런 이 결과지에 달린 체리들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예. 올해는 체리 아주 수정이 좀 잘 돼야 될 텐데 비가 어떻게 지나갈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상 날라농부였습니다.